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때 외모 지상주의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웹툰으로 나온 적도 있죠. 외모 지상주의는 외모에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하는 사상 또는 정서를 뜻합니다. 사람의 가치를 외모로 판단하는 태도나 사고방식으로 이것은 개인의 성격이나 도덕성 등 내적인 요소보다 외적인 아름다움이나 매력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회적인 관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외모를 통해 자신을 어필하고 또 다른 사람을 평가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 중요한 시대예요. 그런데 이 외모 지상주의는 현대 사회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원래 옛날부터 사람들은 외모를 중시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우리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내면 상태를 누구보다 잘 아시고 또 그것으로 우리를 평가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내면을 잘 가꾸어야 합니다. 회개를 할 때도 그냥 말뿐인 회개가 아니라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회개를 해야 돼요. 오늘 본문은 바로 왕이 중심에서 우러나는 회개가 아닌 면피용 회개를 하는 장면인데요. 이를 통해 두 가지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나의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진정한 회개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애굽 땅의 우박 재앙에 이어 메뚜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메뚜기가 애굽 땅으로 날아와서 그곳에 있는 식물들을 모조리 먹어치웠습니다.
애굽은 이미 우박재앙으로 식물과 채소가 상당한 피해를 입은 상태였는데 그나마 조금 남아있는 식물과 채소마저 메뚜기가 먹어치웠습니다. 바로왕은 처참한 피해를 맛보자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너희 하나님께 죄를 지었으니 용서해달라고 말했어요. 본문 십칠 절입니다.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바로는 회개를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면피용 회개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해서 메뚜기 떼가 사라지자 다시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바로는 모세에게 요청할 때도 자신의 하나님이 아닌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면피용 회개를 해서는 안 되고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을 부르짖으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움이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입술로만 회개하는 것을 다 아십니다. 면피용인지 중심이 있는 회개인지 다 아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닌 나의 하나님을 부르짖고 수박 겉핥기식이 아닌 돌이킴이 있는 진정한 회개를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바로가 메뚜기 재앙이 그치는 것을 보고 다시 마음을 완악하게 하자 이번에 하나님은 흑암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하나님은 애굽 온 땅에 빛을 거두셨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빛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시 애굽 사람들은 빛을 제공하는 태양을 신처럼 숭배했습니다. 여러 신들 중에서도 태양신을 아주 위대한 신으로 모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인위적으로 태양빛을 가리셔서 애굽인들이 그토록 숭배하는 태양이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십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위대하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높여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높여드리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외모를 자랑하고 외모로 평가하는 세상 속에서 중심을 지키기 원합니다. 수박 겉핥기식 면피용 회개가 아닌 진정한 회개의 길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더욱 깨닫게 하셔서 날이 갈수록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높여드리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